현재 남은 가용 재고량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먼저 가용 재고량은, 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벤츠 2월 프로모션과 벤츠의 남은 가용 재고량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프로모션은 사실 BMW보다 할인 유동이 더 큽니다. 한마디로 막 널뛰기를 합니다. 널뛰기를 지 맘대로. 완전 중구난방이다, 중구난방. 그러니 그저 참고만 하시고 구매 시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막 이렇게 매장을 돌아다니면서 이 매장 저 매장 다니면서 벤츠 가격을 흥정하는 이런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딜러 얼굴 보고 뭐 가격을 깎는 시대가 이제 끝났죠. 카카오토에서는 전국 딜러 이 할인율을 취합해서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카카오토에서 원스톱 구매를 한번 해보십시오. 깜짝 놀라실 겁니다. 벤츠 자동차 구매를 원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앞에 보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남은 수입차 전 브랜드 및 신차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산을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남은 가용 재고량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먼저 가용 재고량은 카카오토 영업 비밀상 전체 100%는 아니고 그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재고량에 곱하기 한 3에서 4 정도 하면 우리나라 전체 뭐 재고량쯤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나머지 없는 모델들은 계약을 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계약이 우선입니다. 계약도 안 해놓고 프로모션 좋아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계약을 하고 차가 나올 때 이 프로모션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계약이 우선이라는 걸 먼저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시고 뭐 이렇게 더 궁금하신 거나 재고량에 대해서 앞에 카톡으로 글을 남겨주십시오. 자, 그러면 가용 재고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힘들게 준비를 한 만큼 정말 열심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가용 재고량을 취합하는데 눈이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눈이 빠지는 줄 알았어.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색상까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너무 광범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대수만 이렇게 하니까 더 궁금하신 분은 카톡 남겨주세요. 자, 2020 전기차입니다. EQC 모델 13대, A220 세단 211대, A250 4MATIC 80대, C200 2020년식입니다. 489대, C200 아방가르드 190대, C43 AMG 4MATIC입니다. 31대, C43 AMG 4MATIC 카브리올레입니다. 오픈카입니다. 19대, 2020년 250 아방가르드입니다. 118대, E300 아방가르드 반자율 주행됩니다. 310대, E300 익스클루시브 250대, E300 4MATIC AMG 라인 298대, E450이 들어왔습니다. E450 4MATIC 익스클루시브 47대, 그리고 E450 4MATIC 쿠페입니다. 쿠페 7대, 그리고 2019년식 E클래스가 있습니다. 할인율 좋습니다. 2019년 253 4MATIC AMG 57대, 263 4MATIC AMG 15대. 자, 그리고 S클래스 넘어갑니다. S클래스 S350 long body가 나왔습니다. 지금 어제부터 나왔습니다. 120대, S560 long body 4MATIC 151대, 그리고 2019년식입니다. S63 AMG 4MATIC long body 3대, 2020 마이바흐 560입니다. 3대, 그리고 2019입니다. 마이바흐 풀만이라는 차가 있습니다. 이 대형 세단이죠. 이 5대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S63 AMG 4MATIC 까브리올레가 있습니다. 4대 있습니다. 그리고 2020 S560e입니다. Long body 모델입니다. 17대. 그리고 여기서 2019 GLE 300D 4MATIC입니다. 2019년식 한 대 있습니다. 2019년식 GLC 43 AMG 4MATIC 27대 있습니다. 2019년 GLC 43 4MATIC 쿠페 11대, GLC 63 4MATIC 쿠페 16대, 2019년식 아주 할인율 좋습니다. 그리고 2020년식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입니다. GLC 300 4MATIC 411대, GLC 300 4MATIC 쿠페입니다. 98대가 있습니다. 여기서 잘 보실 게 지금 GLC가 뭐 400대 몇백 대 하면 많은 것 같지만 이 전국적으로 나가면 그렇게 많은 대수가 아닙니다. 빨리 이 쿠페 같은 경우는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주 궁금해하시는 벤츠 2월 프로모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초 조건이다 보니까 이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실 벤츠 2월 프로모션은 정말 해도 너무합니다. 이 작년에 보시게 되면 현대 기아 자동차 다음으로 이 벤츠 코리아가 많이 팔아치웠습니다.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고 이 프로모션 가지고 아주 우리 한국 국민을 이 장난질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호갱짓을 하고 있어요. 허프로가 이 벤츠 코리아 측에 이 강력하게 항의를 합니다.
마진이 어마어마한데 이제 할인 좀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대한민국 국민이 호갱도 아니고 벤츠코리아 대표님께 제가 정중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할인 좀 풀어주십시오. 그리고 할인 가지고 너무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저도 할인이 사실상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C200이 300이었다가 뭐 다음 주에는 또 뭐 400이 됐다가 그 다음 주에는 또 뭐 250이 됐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사실상 이 시청자분들한테 제가 신뢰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것도 사실 제가 고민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그래도 제가 이렇게 방송을 취합해서 하고 있는데 그 구매 시점에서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2020 벤츠 A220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3,900만 원입니다. 구매 조건별 180에서 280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5종 세트만 해도 상당한 가격이 나갑니다. 그리고 trade-in은 전차종이 벤츠에서 벤츠로 가시게 되면 200만 원이 되는 것이 있고, AMG 모델 같은 경우는 이 1000만 원, 뭐 500만 원 이렇게 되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런 모델을 잘 생각을 하십시오. 2020 벤츠 A클래스 세단이 드디어 풀렸습니다. 자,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3980에서 4680, 6천만 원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따뜻따뜻한 차다 보니까 사실 프로모션이 조금 약합니다. 이 모델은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계약을 해 놓으시고요. 한 20일까지는 질질 끌어볼 만한 이 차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벤츠 CLA입니다. CLA가 보게 되면 현재 AMG 모델하고 250 모델이 나와 있는데, 이 CLA 모델은 굉장히 파급이 클 것 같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A클래스하고 C클래스까지 이 잡아먹는 모델입니다. 모델이 많지 않으니까 CLA 같은 경우는 미리 계약을 해 놓으셔야지 좋습니다. 자, 벤츠 GLA 보도록 하겠습니다. GLA는 현재 사전 계약 중에 있으며 가격은 아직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CLA하고 A220 세단하고 GLA 이 상품 정보를 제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 자동차 상품 정보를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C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C클래스는 현재 2019년식하고 20년식하고 이렇게 같이 묶여 있습니다. 2019년식 같은 경우는 차종별 구매 조건별 700에서 1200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이 차종 극소량이 있습니다. 2019년식은요. 2020년식은 차종별 구매 조건별 320에서 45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트레이드인 200만 원 됩니다. 벤츠 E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AMG 모델입니다. 2019년식 모델 잘 보셔야 됩니다. 53하고 63 있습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1600에서 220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그런데 이 trade-in이 제가 봐서는 지금은 아직 trade-in 조건이 나오질 않았는데 이거 벤츠에서 벤츠로 가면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trade-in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식 벤츠 E클래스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식은 보시면 가격이 뭐 7천에 쭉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많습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400에서 850 플러스 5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 직원이 한 150명 정도 되는데, 저는 사실상 이 직원 관리하고 이제 영상 찍고 그리고 오전에 교육하고 이제 신입사원들도 교육하고 제가 그런 게 제 직무인데, 우리 직원들한테 전화하셔서 400에서 850인데 무조건 850 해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건 절대 아니니까 400에서 850, 850은 최상위 트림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일 비쌀수록 할인이 많아지고 쌀수록 할인이 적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이 벤츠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너무 유동이 커요. 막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정확한 금액을 제가 써놓을 수도 없습니다. 구매 시점에서 견적 요청을 하시면 제가 이거 한 가지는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경쟁업체들이 뭐 사실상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업체들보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제가 싸게 해드릴 것을 제가 정말 약속드립니다. 다음으로 벤츠 S클래스 넘어가기 전에 카카오토 핫딜 특별 제로 플랜 리스입니다. 부담 제로입니다. 사실상 수입차를 구입하려면 초기 비용이 엄청 많이 듭니다. 등록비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고 선수금도 내야 되고 막 이런 것인데, 그런 거 전부 다 없애버렸습니다. 초기 비용 0원입니다. 0원이고 60개월 이후에 반납, 인수 모두 가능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 45만원, 벤츠 C200 65만원, 벤츠 E220 까브리올레 103만원, 250 84만원, 그리고 E300 아방가르트 반자율입니다. 103만원. 자, GLC 보겠습니다. GLC 4MATIC 93만 6천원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2020 벤츠 S350 L 모델입니다. Long body 모델입니다. 가솔린 모델입니다. 선수금 10% 내셨을 때 월 188만원 내시면 끝장이 납니다. 그리고 번호는 허자 호자가 아닌 일반 번호판이 되겠습니다. 그럼 S클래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350D 이 디젤 모델입니다. 이 모델 완판됐습니다. 350 4MATIC 이 모델도 완판됐습니다. 하지만 350D 이 모델을 지금 제가 한 두 대, 세 대 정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 할인은 앞전 대비해서 할인은 좀 줄었습니다. 이 350D 모델이 필요하신 분은 선착순으로 두 분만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S450하고 350 그리고 5602까지 있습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850에서 1050만원 플러스 7종 세트가 되는데, 여기서 지금 S350 long body 모델 같은 경우는 이 850까지는 안 되고 지금 조금 취합 중에 있습니다. S350 long body 모델 같은 경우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S 쿠페 볼게요. 500에서 2천만 원. 그리고 AMG 모델 시크릿입니다. 마이바흐 2019년식 900에서 1300, S650 2800에서 3200, 그리고 2020년식 1000에서 1200만 원, 그리고 까브리올레 900에서 1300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벤츠는 법인 플레이시라고 알고 계시죠? 이 S클래스 한 대 사면서 또 다른 차 한 대면 양쪽으로 다 10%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저한테 카톡 주시면 제가 좀 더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벤츠 CLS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LS 같은 경우는 현재 두 가지 모델이 나옵니다. 8,890하고 1억 1,100만 원, 차종별 구매 조건별 300에서 650 플러스 6종 세트입니다. 여기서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왜 300에서 650이냐? 아이고 참 벤츠는요 참 정말 해도 너무합니다. 현금으로 사면 또 자기네 financial을 안 쓴다고 할인을 덜 해줘요. 이게 뭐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완전 벤츠는 배짱 판매, 배짱 판매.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진짜. 다음으로는 2020 벤츠 GLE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GLE는 2020년식으로 바꾸면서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 장착되며 AMG 라인도 소량 입항돼 있고, 그리고 이 가솔린 모델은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9,400에서 1억 1,800만 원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300에서 400만 원이 되고, GLE 63 AMG 4MATIC 모델이 있습니다. 이 쿠페입니다. 차량 가격이 1억 7,600만 원입니다. 이 모델 바로 개출 가능합니다. 할인이 자그마치 2,400만 원 플러스 6종 세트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GLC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GLC 2019년식은 현재 차가 남아 있습니다. 43하고 63이 남아 있는데 이 차종별 구매 조건별 이 할인을 보면 이 1,300에서 1,750만 원, 자그마치 또 6종 세트가 되는데 이 trade-in을 하시게 되면 벤츠에서 벤츠로 가면 1,000만 원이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벤츠 아닌 타 브랜드 차종에서 trade-in을 하시게 되면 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벤츠 GLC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이 프로모션 보겠습니다. 현재는 그 E300 4MATIC하고 E300 4MATIC 쿠페 그리고 AMG 라인만이 지금 나와 있고, 다음으로 그 디젤 모델은 현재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프로모션을 보시게 되면 이 지금 GLC가 프로모션이 상당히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300에서 550인데 뭐 이거를 미끼성으로 가격 할인을 왕창 해놓고 고객의 정보를 이렇게 빼가는 그런 데도 있더라고. 카카오토의 허프로는 그런 짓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벤츠 GT 보겠습니다.
AMG GT죠. 4도. 뭐 프로모션이 400, 800인데 이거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GT는 어느 정도냐면 돈을 더 줄 테니까 좀 빨리 뽑아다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모션은 출고 기준입니다. 근데 이 GT 같은 경우는 지금 계약해 놓으면 뭐 사실상 언제 나올지 장담을 할 수 없는 그런 모델입니다. 하지만 이 카카오토 허프로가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G클래스 프로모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G클래스도 이 계약하시면 많이 입항되는 그런 모델이 아닙니다. 벤츠 G클래스 프로모션도 무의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벤츠 SLC입니다. 이제 오픈카죠. 이 구매 조건별 보면 700에서 1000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020 벤츠 EQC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EQC 프로모션은 현재 없습니다. 하지만 카카오토 제 허프로가 조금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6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벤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제가 뭐 가용 재고하고 프로모션하고 알려드렸는데 이 프로모션은 변동이 좀 있으니까 항시 구매 시점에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유튜브 이 플랫폼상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수정을 할 수도 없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더 자세한 걸 아시고 싶으시면 이 네이버나 다음에 그냥 카카오토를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아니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셔서 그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가장 정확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지금 포드 링컨, 포드 차 지금 단독 할인을 제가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링컨 역시 단독 할인을 계획 중에 있으며 랜드로버 이번 할인이 엄청 좋은 차종을 제가 지금 다 잡아놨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